한화오션이 이번 2분기 실적에서 흑자 전환했습니다. 매출 3조, 영업이익 약 3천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를 훌쩍 넘겼죠. 컨센서스가 2,500억 원대였으니 거의 10% 초과 달성입니다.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저가 선박 비중을 줄이고 LNG 운반선, 방산 MRO처럼 고단가 수주로 옮겨간 게 컸습니다. 거기에 공정 효율화까지 덕을 봤죠. 자, 그럼 이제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주가는 78,000원대에서 60일선 위에 안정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MACD는 바닥에서 상승 전환 신호, RSI도 50에서 60 사이로 중립을 깨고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이에요. 앞으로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협상 중인 북미 LNG 운반선 수주 발표 시 8만원대까지 반등 가능성이 있고요. 중기적으로는 미국 해군 MRO, 쇄빙연구선 수주가 확정되면 9만원대 돌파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만 수주 지연이나 환율 급변 같은 변수는 체크해야겠죠. 실시간 정보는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결론은 이겁니다. 7만원대 중후반 지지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고 8만원대 도달 시 일부 이익 실현, 장기 모멘텀은 내년 상반기까지 보는 전략, 놓치면 아까울 타이밍일 수도 있습니다.